자, 선물이야.
뭐야 이거? 에?
자, 열어봅시다.
이걸 샀단 말이야?
이것은 프리메라와 헬리녹스 콜라보레이션.
이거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자, 짜잘한 것부터 에센스 토너 패드 뭔지 잘 모르겠고요.
그건 뭔가요?
플로깅백? 이 스타일 제로그램 플로깅백처럼 생겼네. 근데 뭐 헬리녹스라고 써있지도 않고.
뒷면은?
없어.
그건 뭔가요?
뷰티 캐리어? 불길한 예감이 많이 드는군요. 근데 이거는 여행용 세트인가 보다.
화장품이네. 미스트.
클렌징 폼, sanitizer, waterproof 선크림 같고요.
응? 응? 어?
facial cream?
자, 이제 메인 아이템.
이거 뜯기가 너무 아까운데? 당근에 내놔야 될 것 같은데? 뜯어요?
네. 이어 캐리어.
여기에 헬리녹스라고 하나 붙어있네? 아니 뭐야 이거.
열어봐봐.
어디에도 헬리녹스 표시가 없어.
열어봐요.
뭐야 이건 그냥 캐리어야 뭐야.
쭉 다 열릴걸? 뒤에도?
이거 설마 돈 주고 사신 거 아니죠?
예. 짜잔, 거울 있고요. 파티션 나눌 수 있는 게 있고요. 자, 지금까지 프리메라 헬리녹스의 뷰티 캐리어 언박싱이었습니다. 끝!
끝!